CEO가 채권관리에 대한 관심과 그 중요성을 인식할 때 부실채권의 발생은 줄어들 수 있다. 또한 부실채권을 적극적으로 회수하려는 자세와 채권관리를 잘할 수 있게 직원들에게 교육기회 제공, 채권관리 조직 구성, 제도 정비, 채권관리 전문가의 양성이야말로 CEO의 역할과 책임이다.
우리 미수채권 있지 않습니까? 미수채권은 보면 이제 보면, 자, 매출을 하고 아직 회수하지 못한 채권들이죠. 이게 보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보면 이제 받지 못하는 부실채권 하지 않습니까? 그럼 좀 그런 것 같아요. 물론 보면 이걸 발생시킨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제일 책임은 여기에 있는 거죠. 그죠? 우리 보면 거기에 있지만 그래도 뭡니까? 더 중요한 건 뭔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걸 발생시키지 않게, 그죠? 어떤 노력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누구의 노력이 중요하다? CEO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보면 채권 관리에서는 있지 않습니까? CEO에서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 CEO는 뭡니까? 총괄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어떤 채권 관리 기준이라든지 제도 이런 것도 필요하고 또 우수한 사람들, 사람이 잘 들어와야 되지 않습니까? 거기 적기적소에 뭡니까? 적재적소에 우리가 보면 그 능력에 맞게 잘 포진을 시켜야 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 또 중요한 게 뭔가 아니, 자, 우리 보면 이 채권관리 담당한다든지 아니면 일반 업무 관리를 담당하는 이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에도 뭡니까? 어떤 역할과 책임이 필요하죠. 또 교육을 제공한다든지 어떤 뭡니까? 직무 전환을 시켜준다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